될까요? 나빠야 될까요? 일단은 무엇이 좋아야 되냐면 인상이 좋아야 됩니다. 말을 듣기 전에 먼저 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과일을 사 먹을 때 무엇을 먼저 두고 삽니까? 먹어보고 삽니까? 보고 삽니까? 보고서 삽니다. 그러니까 이 과일도 보기가 좋아야 된답니다. 예. 그런데 제가 기른 그 사과는 보니까 보기가 안 좋죠? 약을 많이 <laughs> 안 주고 하니까 보기가 좋지 못해요. 예. 근데 여러분, 이 과일도 그렇듯이 사람도 사람이 만났을 때 무엇이 좋아야 되냐면, 예, 보기가 좋고 인상이 좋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남자들은 대충 그냥 다니는데 여자분들은 일단은 나가려고 하면 뭘 하게 되죠? 화장을 하죠. 무엇 때문에 그러죠? 남이 보는 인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여주는 인상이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우리 피자매도 보니까 이제는 젊지 않아갖고 쭈글쭈글 <laughs> 주름살도 생기고 뭐 아무리 화장을 해도 이게 젊을 때 같을까요? 그런데도 합니다. 왜 하나 그러면 이제 사람을 만나니까. <laughs> 사람을 만난다. 그러니까 이게 인상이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예, 인상이 참 중요하다 하는 걸 사람이 사는 데는 중요하다. 예. 우리 장로님 보면 인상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늘 이래 웃으시죠? <laughs> 인상이 있죠. 여러분, 저 장로님의 인상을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죠? 닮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인상을 여러분, 이 나쁜 사람이다 할지라도 인상을 보면 어떻게 되죠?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찡그리지 말고, 예, 가능하면 얼굴을 어떻게 해야 되겠죠? 펴고 웃고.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 속에 뭐 보물이 있은들 인상이 좋지 않으면 사람들이 우리하고 가까이 오기를 원합니까? 원치 않습니까? 원치 않습니다. 이 인상이 좋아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이 사람들이 우리 가까이 오는데, 오늘 말씀이 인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풍기는 인상이 두 가지다. 그 두 개의 다른 형상, 두 개의 다른 인상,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번에 이 병원에 갔더만은 여러분, 저하고 길은 다른데 의사 선생님이 아주 비슷해요.
그 환자에게 편안하게 해요. 예. 그리고 환자라 하여금 웃게 만들어요. 또 그 가족으로 하여금 어떻게 하느냐면은, 예, 뭐 이렇게 이거 100개 대수로운 수술이 아닙니다 하면서 가족의 마음을 또 편안하게 해요. 예. 그 저 사람들 다 봐라 웃지 않느냐고. 예. 그러면서 환자로 하여금 웃게 만들고. 그런 의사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해요? 편안하게 하고 자유롭게 하고 기쁘게 하고, 예? 이렇게 살게 하는데 힘있게 살게 하고. 근데 그이는 의사인데, 예, 대부분 의사들이 무섭게 만들고 말하고 혼내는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의사 선생님을 보고는 아, 이번에 의사 하나님께서 잘 만나게 해주셨다. 예. 그리고 또 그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소원대로 위를 조금 남겨주시고 바로 연결하면 아주 쉽고 빨리 끝난다는데 그 조금 남겨줘야 위가 이게 살아난답니다. 커지고. 예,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마치고 나서 말을 하더군요. 예, 이걸 좀 남겨둬야 뭣도 없다 그랬죠, 제자매님? 예? 뭐라 했지? 뭐, 역류도 없고 또 뭣도 없다 그러죠? 배가 더부룩한 것도 없고 마치고 나서 그 남겨둔 이유를 설명하더만요. 예, 처음에는 다 자르고 것이 얘기하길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때는 그걸 얘기 안 했거든요. 예, 안 자르고 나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참 하나님께서 의사의 손도 마음도 우리 뭐 소원을 이루어주게끔 해주셨구나 하는 이런 의사를 좀 움직여 달라고 했으니까요. 쉬운 건 빨리 끝나는 건 그건데 그렇게 안 하려니까 오래 안 걸렸겠습니까? 거의 우리 한 집사님 한 5시간, 6시간 기다렸네. 5시간 반 기다렸네. 오래 기다렸습니다. 제일 아주 늦게 늦게. 예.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사람이니까 우리 마음에 무엇이 생기게 되죠? 초조함이 생기죠. 혹시 이런 생각이 돼요. 예. 그때 제가 한 게 뭐냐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뭐 오래 걸리는 거 잘하게 하려고 그러겠죠 하고는, 예. 저도 초조함이 생기더라고요. 혹시 뭐 문제가 있나? 예. 근데 그게 아닌 건 문제가 생기면 벌써 부를까야 안 부를까야? 수술하다 부르니까 그건 아닌데도 마귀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죠. 그래서 인상, 참 중요합니다.
인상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두 개의 다른 그 인상이 있다. 크게 사람들마다 인상은 다 다르죠. 그 개수가 어떻겠죠? 아주 많겠죠. 사람마다 인상이 다 다르니까 인상의 개수는 사람만큼이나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그 형상, 곧 인상을 두 개로 크게 나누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상. 예. 여기에 이 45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보려고 하는 인상인데 그 인상이 되는 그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 인상이 다른 사람에게 풍기는데 그 풍기는 인상의 그 사람과 그 과정에 따라서 두 개가 나누어진다 하는 것인데, 하나는 땅에 속한 사람의 형상, 인상입니다. 땅에 속한 사람, 땅에 속한 사람, 흙에 속한 사람. 예. 이건 이 세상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부분에 속하죠. 그렇죠? 거기에 속했습니다. 예. 땅에 속했습니다. 예? 땅이 아닌데요. 이 몸인데요. 그런데 사실 몸의 이 구성 요소는 무엇이죠? 흙이죠. 그러니까 땅에 속했다는 말씀도 일리가 없는 말씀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땅에 속했다. 네. 그래서 이 땅에 속한 사람을 여기에서는 누구로 말씀하고 있죠? 첫사람 아담으로 말씀합니다. 첫사람 아담은 땅에 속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땅에 속한 사람이다. 예. 그래서 이 땅에 속한 사람인 이 아담은 무슨 일을 추구했느냐 하면은 땅에 속한 일을 추구했죠. 그렇죠? 뭐로 했죠? 예. 아내가 주는 걸 갖다가 바로 어떻게 했죠? 묻지도 않고 먹어버렸습니다. 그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과일이었죠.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말을 들은 이는 아담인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할 책임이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그 과일이 어디서 난 건지 이 이브 하와에게 물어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래야 되고요. 묻지도 않고 그 과일을 그냥 먹었죠. 아내가 주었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본문에 보면은 그 아담은 그 땅에 속한 사람으로 언급합니다. 예. 이브 곧 하와는 그 과일이 어떻게 돼서 먹게 됐죠?
똑같이 에덴 동산 중앙에는 두 나무가 있었잖아요. 하나는 생명을 아는 나무에 그 생명 과일이 있었고, 하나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선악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브라 불리는 하와는 뭘 따먹을 수 있었죠? 생명나무의 과일을 따먹을 수 있었어요. 똑같이 아름답고 먹기에 좋고 보기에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으로 눈을 돌렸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쪽으로 눈을 돌린 겁니다. 그래서 그 과일을 따먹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따먹게 될 때 보기에 어떻다고요? 좋고, 또 먹기에 먹기에도 좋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탐스럽다는 말은 뭐죠? 욕심이죠. 그렇죠? 욕심입니다. 근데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 욕심입니다. 여러분, 욕심을 부려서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룰 수 있나요? 그렇지 못합니다. 예, 욕심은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지를 못합니다. 괴롭게만 만들고 힘들게만 만들고 결국은 병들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아담은 그 본문에서는 혼적인 사람이다 그럽니다. 이 사람은 흙으로 몸이 지어졌지만은 속에는 무엇이 있죠? 혼이 있죠. 혼. 예, 혼이 있습니다. 예, 느끼기도 하고 결심하기도 하고 또 무엇도 하죠? 예, 알기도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혼입니다. 이게 혼이 있는 그런 사람이죠. 예, 이 혼적인 사람이 결국은 이 사람이 아담을 지을 때는 몸과 혼이 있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담이라고 한다면 누가 주인이 돼야 되죠? 혼이 주인이 돼야 되죠. 그렇죠? 그런데 아담이 그렇게 이 선악과를 먹는 순간에 어떤 사람이 돼버리죠? 땅에 속한 사람이 돼버리죠. 예, 이 본문에서 나타낸 말씀들이 그렇습니다. 본성에 속한 그 사람 혹은 육에 속한 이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아담이 그렇게 땅에 속한 사람이면 아담의 후손들은 다 어디에 속한 사람이죠? 땅에 속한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렵지만 제가 되도록이면 쉽게 말씀을 드리는데 땅에 속한 사람이다. 왜냐하면은 아담이 땅에 속한 첫 번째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은 다 무엇이 된다는 말이죠? 땅에 속한 사람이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성씨도 똑같죠? 그렇죠? 아버지가 김씨면은 김씨로 태어나죠. 할아버지가 김씨니까 아버지가 김씨로 태어났고 아버지가 김씨니까 내가 김씨로 태어나는 것 똑같습니다. 아담이 흙에 속한 자가 되었으면 우리 뒤에 태어난 누구든지 흙에 속한 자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흙에 속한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땅에 속한 사람은 누가 같다고 그러죠? 아담과 같다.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아담과 같다. 땅에 속한 사람은 아담과 같다. 이 말씀을 왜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기에 이 고린도전서는 누구에게 보내는 말씀이죠? 고린도 교회 형제 자매들에게 보내는데 왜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을 말할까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고린도에 있는 형제자매, 고린도 지방에 있는 교회의 형제자매들은 땅에 속한 자입니까? 아닙니까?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땅에 속한 자에 대해서 말씀하느냐 하면은 고린도 교회 형제자매들로 하여금 너희들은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심각한 교회입니다. 예, 성경에서 고린도 전서 후서를 통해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 잘못한 게 참으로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다가 끝부분에 가가지고 이 땅에 속한 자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고린도 교회 형제 자매들로 하여금 여러분 보십시오. 자, 너는 거짓말을 해. 거짓말을 하지 마. 또 너는 또 형제를 미워해. 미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치려면 여러분 복잡하고 어렵나요? 힘드냐요? 힘들죠? 그렇지, 어렵고 힘들죠? 그런데 이 단 한마디만 끝나게 돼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형제 자매들에게 뭐라고 하면 딱 끝나냐면은 너희들은 땅에 속한 자가 아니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이것을 알게 하는 데 있다 하는 겁니다. 예, 고린도 교회 형제 자매들로 하여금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 발을 밟고 살고 하지만 우리들도 무엇이 아니라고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걸 깨닫고 내가 생각하면